음, 오늘은 정말 별거 안 할 겁니다. 거의 열다섯 개로 어, 도박하다시피 한 도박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다이어베어 저랩을 좀 키, 그, 타이밍에서 안 되면은, <laughs> 요, 요, 둥기라도 써서 기절을 시킨 다음에 타이밍을 한 후에, 어, 아마 곰이 그거 캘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거, 그, 베리를, 베리류를. 어. 그래서 남은 요 열다섯 개로 이게 여기 근처에 있는 가장 저렴입니다. 우선 이걸로 안돼. 어, 도망가! 도망가! 아! 우. 아, 근데 곰이 생각보다 피가 약하고 제 높으니까 아이고. 아, 곰이 생각보다 피가 자꾸 제 맙시다 높일까 어떡 할 수가 없, 너무 무섭다. 죽을까봐. 최대한의 효율을 씁시다. 어, 도망간다. 아, 맞다. 곰시 그거 누, 누가 태밍하는 걸 봤는데 가둬놓고 일단 공격을 할 때, 어, 막 시체 갖다 주던데. 아, 이거 안 되겠다.
이거 무리. <laughs> 무리로 판단. 아, 다섯 발 남았다. <laughs> 아, 곰보다. 아, 내가 이때까지 곰을 왜 그 마비다트나 이런 걸로만 길들였는지 이제 생각이 났어요. 그럼 어쩔 수 없는 게 남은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는데. 아, 여기 있다. 와씨, 뭐 이렇게 높아. 레벨이 높을 필요 없어. 일단은 낮은 거. 아, 색 저거 정말 좋아. 지금 내가 색 따질 때야? 일단 이거 한 발이 거의 육백 차는 걸로 아는데? 아니네. 여긴 일단 이렇다 할 위험이 그렇게 있진 않으니까 조금 거리를 벌려가면서 일로와. <laughs> 이 프테라가 생각보다 세. 지금 당장 써먹으려고 너무 세게 만들어놔가지고 지금 일단 올라가. 이걸 그리핀 <laughs> 재밌게 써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고랩은 어느 정도 버티겠지 뭐. 후아. 안킬은 저걸로 만드나? 그치.
레벨을 좀 많이 내가 딜게 아니잖아. 자, 레벨업 합시다. 이 아이도 신의 영역 그거 발동. 자, 레벨업 끝났고. 그렇지. 어, 그렇지. 사람이 직접 하나하나 캐는 것보다 이게 더 많이 였네. 역시. 대신 지도 먹는다. <laughs> 나코베를 이렇게 많이 얻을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거죠. 음, 좀 얻다가 클로징 합시다. 어. <laughs> 오늘은 별거 없어. 어, 진짜 템이 딱 하나 하고, 원래 곰 하려고 했는데 곰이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, 귀여운데 <laughs> 얘보다는 곰의 치명적이다 진짜. 피통은 고만고만한데 마비 수치가 높다. 어? 심심한데 곰으로다가 전부 해가지고 도전해볼까? <laughs> 아, 못 캐는 많이 못 캐. 대신 얘 돌 캐면은 그게 많이 나오지 않을라나? 부싯돌? 어, 철도점은 나오고. 음. 하, 참, 남들은 얘를 그 광질? 광질 캐는, 광물 캐는 걸로 쓰는데 나는 <laughs> 어쩔 수 없이 과일 캐는 데로만 쓰고 있다니 이게 참. 아, 그리고 참고로 제가 지금 시프트를 안 누르면서 안 하는 이유가, 제가 일단은 혹시 모르는 위협 때문에 켜놓고는 있는데 이게 시프트 누르면서 달리면은 이렇게 돼버립니다. 되긴, 어, 달리면서 우클릭이 되긴 하는데 이렇게 돼버려요. <laughs> 끄면 되긴 하는데, 어, 혹시 모를 위협 때문에 조금 보이긴 한 건데, 에, 뭐, 나도 저도 살짝 답답하긴 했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. <laughs> 일단 빠르긴 하죠. 예.
호, 오, 많이 캤다. 어, 이 정도면 됐어. 음, 임시로 쓸 아이였지만은 상당히 잘해준다. 아, 일단 키틴 열심히 캐고, 고기 열심히 하고 있고. 하, 원선 있지만 쓸데가 없네. <laughs> 쓸 수가 없네. <laughs> 오. 아, 오늘 요쯤이면 될 것 같아요. 어. 더 이상 뭔가를 하려는 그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예, 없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어, 역시 발전을 좀 하면서 조금 이것저것 잡아보면서 다음 시간에 아마 그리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아, 아닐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그리핀을 목표로 조금 뭔가 생각해 봅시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어, 어, 잠깐만. 어, 지금 해가 뜨고 있어서. <laughs> 지가 마셨나요? 지가 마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치킨! 구독 눌러주세요.